방금 완성된 것 같습니다. 그럼 한 가지 시나리오가 보이는데 여기 ABC고요. 여기 A, ABC, B, C 전체 묶어서 A, B, C 335 플랫이 되죠, 이러면. 그래서 방금 여기서 롱을 진입한 게 그것 때문이에요. 하모닉 패턴 관점에서 여기 ABCD 패턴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 하단을 넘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만약 플랫으로 A8을 거의 되돌려서 여기 근접하게 내려왔다? 저는 이걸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부터 최소 여기, 많으면 여기까지 먹을 수 있는 기회. 그에 비해 손절 라인은 여기에요. 손익비가 엄청난 구간이죠. 플랫이 맞다면 여기 임펄스로 강한 상승 무빙을 보여줄 텐데 일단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보고 분석 나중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2파까지는 나오는 걸 봐야 이 전체 임펄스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가격 가늠이 될 거기 때문에 분석은 일단 여기까지고, 그리고 최근에